안녕하세요. 누리행정사 TV입니다. 공직사회에서 징계 자체도 두렵지만 징계가 확정된 후 금전적으로 공무원 생활 전체를 위협하는 무서운 제도가 있습니다. 바로 징계부가금인데요. 오늘은 징계보다 무서운 이 금전적 처벌, 특히 수억 원에 달하는 징계부가금을 감경받는 실무적인 전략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오늘 이 무거운 주제에 대해 궁금증을 안고 찾아주신 두 분 의뢰인과 함께합니다. 의뢰인 1님, 의뢰인 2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솔직히 징계 자체도 고통스럽지만 제가 받은 금전적 이득의 최대 5배를 내야 한다는 소식에 밤잠을 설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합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비록 제가 잘못한 부분은 인정하지만 당장 그 배수를 적용한 금액을 마련할 능력이 안 됩니다. 행정사님께서 징계부가금을 감경시키는 실질적인 방법을 알려주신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두 분의 심정 충분히 이해합니다. 징계부가금은 금품 수수, 횡령, 유용 등 부패 행위를 저지른 공무원에게 징계와 별도로 부과되는 금전적 제재입니다. 부패방지 및 국민권익위원회의 설치와 운영에 관한 법률 등에 근거하며 수수액이나 횡령액에 따라 최대 5배까지 부과되죠. 이 5배수가 바로 공무원의 삶을 위협하는 핵심입니다.
5배수라는 게 너무 비현실적입니다. 저희가 행정사님께 의지하는 부분은 이 5배수의 배수를 낮추는 테크닉일 텐데요. 어떤 점이 가장 중요한가요?
아주 핵심을 짚으셨습니다. 비위 사실 자체를 부인하기 어렵다면 초점은 배수 낮추기와 감경 사유 피력에 맞춰져야 합니다. 징계부가금 감경을 위해 가장 강력하게 주장해야 할 사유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경제적 사정입니다.
단순히 돈이 없다가 아니라 부양가족의 수, 질병 치료비, 현재의 채무 상태 등 구체적인 증빙 자료를 통해 부가금을 납부할 경우 가족 전체의 생계가 위협받는다는 점을 설득력 있게 제시해야 합니다. 행정심판기관은 이 경제적 어려움을 판단 배수로 고려합니다.
구체적인 증빙 자료가 중요하군요. 두 번째와 세 번째는 무엇인가요?
두 번째는 반성 의지와 피해 회복 노력입니다. 형식적인 반성문이 아니라 비위 사실로 얻은 금전적 이득을 전액 또는 상당 부분 자진하여 반환했는지 여부가 매우 중요합니다. 금액을 반환하는 것은 반성 의지를 가장 확실하게 증명하는 실무 테크닉입니다.
세 번째는 비위 행위의 경중과 이득의 실질적 귀속 여부입니다. 예를 들어 횡령한 금액 중 일부가 개인적 유용이 아닌 조직 운영에 불가피하게 사용되었다거나 본인이 얻은 실질적인 이득이 적다는 점을 소명해야 합니다.
법리적으로 실질적인 이득이 얼마인지를 꼼꼼히 따져 부과금 산정의 기초금액을 낮춰야 합니다.
결국 비위 사실 인정은 하되 행정사님의 조력을 받아 경제적 사정과 반성 의지를 전문적으로 정리하여 제출하는 것이 핵심이겠네요.
맞습니다. 행정심판 과정에서 이 의견서와 소명 자료가 단순한 하소연이 되지 않도록 법률적 근거와 증빙을 완벽하게 갖추는 것이 저희의 역할입니다. 왜 저희 누리행정사 TV가 이 분야에서 실질적인 조력자가 될 수 있는지 실제 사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과거 한 공직자의 경우 비위로 인해 9억 5천만 원 상당의 징계부과금 부과 대상이 되었습니다. 이는 공직자 본인과 가족의 삶이 완전히 파괴되는 수준의 금액이었죠. 저희가 경제적 사정, 책임 경중, 그리고 반환 노력 등을 치밀하게 소명한 결과 최종적으로 징계부과금을 1,300만 원으로 대폭 감경할 수 있었습니다.
9억 5천만 원이 1,300만 원으로요? 정말 놀랍습니다.
또 다른 사례에서는 1억 5천만 원의 징계부과금 부과 처분에 대해 비위의 경미성과 공익 목적 사용의 불가피성, 그리고 완벽한 피해 회복을 주장하여 최종적으로 부과금 0원, 즉 전액 면제를 받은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행운이 아니라 행정 절차를 통해 얼마나 설득력 있는 자료를 제출했는지의 결과입니다. 징계부과금은 단순한 벌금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공무원으로서 지켜야 할 청렴 의무 위반에 대한 국가의 강력한 경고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부과 기준과 감경 사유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저희와 같은 경험 많은 조력자와 함께 경제적 사정 및 반성 의지를 명확하게 피력한다면 충분히 실질적인 금전적 이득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징계부과금 감경 전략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 어려운 상황을 겪고 계신 모든 공직자분들께 힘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에도 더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누리행정사 TV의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